66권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 66권은 1.1획도 틀리지 않습니다. 어느 말씀은 좋고 어느 말씀은 좋지 않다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삶 가운데 가장 마음에 와닿는 성경의 가운데 하나를 집어 올린다면 고린도 전서의 전체 흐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늘 마음에 새긴 고린도전서 12장은 우리들의 필요한 은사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자녀들에게, 참된 제자들에게 은사를 주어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게 만듭니다. 이어서 13장에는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영적인 면이나 육적인 면이나 소중히 여기는 바로 사랑에 관한 은사를 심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장 더 건너서 14장 건너보면 15장에는 우리가 소망하고 있는 부활에 관한 말씀으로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제목은 바로 부활, 영원한 승리, 부활, 영원한 기쁨이란 이런 주제로 말씀드린데, 맨날 사랑받고 맨날 승리하고 맨날 기쁜 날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어제 우리 아가페 찬양 대원들과 그리고 지휘하는 우리 귀한 집사님, 반주한 집사님, 또 우리 성가대 모든 리더들에게 감사하고요. 제 옆에 자리에 마침 이 지역 국회의원 김원이 의원이 앉아 계시는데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해요. 귓속으로 말이에요. 영락교회 성가대원들이 참 잘하네요. 내가 얼마나 기분이 좋냐 말이에요. 귓속말로는 영락교회 성가대가 좀 그렇네요. 이렇게 하면 기분이 나빴을 텐데 좋다. 이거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러니까 내가 뭐라고 했어요? 연습 많이 했습니다. 옆 인사합시다. 어제 잘하셨습니다.
우리 마음이 기쁘고 즐거운 것은요, 글씨 한자 차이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와서 사역을 다 감당했지만 가장 소중한 날은 바로 이 아침이에요. 나에게 승리하고 나에게 기쁨을 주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은 여러분, 하늘나라의 보좌를 버리고 이 자리에 왔다는 것은 험한 세상 온 것 아닙니까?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험한 곳을 가기를 싫어해요. 험한 일 하기를 싫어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현장에 일할 곳이 많은데 좀 편한 곳, 즐겁게 일할 수 있는 걸 찾지 험한 곳은 잘 안 찾습니다. 아무리 시간당 주는 그 노동의 가치가 있다 할지라도 즐겁게 일하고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와서 자기 방법대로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 방법대로 딱 하다가 몸짓 그런 데가 하나 있었어요. 바로 예수님이 마지막 십자가 딱 지려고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 있던 그분이 이렇게 말씀했어요. 아버지, 할 수만 있거든 이 쓴 잔, 십자가의 죽음을 좀 면케해 달라고 했어요. 얼마나 힘들었으면요. 그런데 기도가 마치기 전에 바로 되돌려서 하는 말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아버지 뜻이라면 나 십자가 지겠습니다. 인생 삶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 승리도 참 중요하지만 힘든 일에 같이 마음을 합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우간다에 있는 선교사님이 저한테 문자를 와서 목사님 잘 들어갔습니다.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기도해 주고 사랑을 베푸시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1차, 2차 헌금하신 분, 아직 못 하신 분도 있지만은 저한테 부탁한 거, 목사님 차 한 대 구하려는데 위에서 한 돈 1,000만 줍니다. 우리 영락교에서 그 나머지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1차, 2차에서 주보에 나온 대로 지금까지 들어온 한 1,700 얼마 됩니다만 나머지 한 800만 원 제가 아침에 말씀을 더 더듬으면서 하나님 다 채워주셔서 그 오지 일할 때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답답하고 그때마다 우리는 뭡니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선교사는요, 나눠주는 거예요. 나눠주는 거예요. 목사도 나눠준 것이죠. 우리 예수님은 이 땅의 제1호 선교사입니다. 오셔 무엇입니까? 몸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가난한 자, 부한 자, 헐벗은 자, 병든 자, 건강한 자 가리지 아니하시고 다 나눠주는데 마지막에는 하나밖에 없는 자기 생명을 우리 모든 인류에게 나눠줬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신 말씀이 딱 한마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예수님이 할 수 있는 일은 다 하시고 흙으로 왔기에 흙으로 가는 그 절차는 인간들이 다 해서 무덤에 장사되었지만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신 분이기에 구약의 예언된 대로 3일 만에 부활해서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과 나에게 영원한 승리와 기쁨을 안겨주었다는 사실입니다. 메시지 끝났습니다. 조금 살붙이죠. 예수 부활은 죽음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려버린 영원한 승리, 영원한 승리. 어느 누가 죽음을 좋아한 사람이 있겠습니까? 한번 생각해봐요. 한번 생각해봐요. 이 겨울에서 봄으로 돌아오면서 볼 때 갑자기 사람들이 많이 돌아가셔요. 저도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설 텐데 여러 질병 가운데 너나 할 것이 가장 무수한 질병을 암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암이 아니에요. 암 아닙니다. 감기입니다. 감기. 여러분, 감기로 돌아가신 분이 암으로 돌아가신 분보다 더 많습니다. 참 죄송해요. 저도 죽음을 맛볼 텐데 우리 부부가 같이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여보, 한번 생각해 보자고. 둘이 살다가 한 분이 죄송하지만 암이 걸렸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지금도 건강을 여러분들이 얼마나 음식을 잘 조절하고 어쩌면은 몸에 해로운 음식 먹지 않을 겁니다. 우리 부부가 그랬어요. 암 판정이 나와서 항암 주사를 맞고 뭐 항암 치료를 한다면은 우리 하지 맙시다. 하나님 주신 음식 먹고 살다가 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둘이 이렇게 고개 끄덕끄덕 하면서요. 내가 그런 일을 먹겠지만은 당신도 그런 거 없겠지만 잠자듯이 이렇게 심장이 멈추면 얼마나 좋겠냐 말이에요. 죽음 앞에 다 두려워하는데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은 왜 죽음 앞에 두려워하지 않는가? 예수님이 다시 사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예수 믿는 자는 바로 예수 부활, 나의 부활, 우리의 부활이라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이 땅의 삶은 아주 장수한다 할지라도 그렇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끝이 나는데 그 끝이 나는 시간이 항상 아쉬워요. 아브라함은 하나님 축복 가운데 많은 열매 맺었는데 아브라함이 어쩌면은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누리는데 얼마나 사셨냐니까 175세로 일기로 마무리했어요. 그분이 남긴 부분이 뭐냐? 딱 한 가지예요. 자녀들 향해서 대대로 신앙생활 잘하라는 말씀. 부활 아침에 아버지 영원한 승리를 나에게 안겨주심을 감사하면서 오늘도 내일도 인간은 다 죽지만은 두려워하지만은 하나님을 아버지를 믿는 여러분과 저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삶으로 끝난 게 아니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파라다이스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기꺼이 함께 죽음을 나눌 수 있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예수 부활, 나의 부활. 하나만 더 말씀드리죠. 우리 삶 가운데 맨날 기쁘고 즐거우면 얼마나 좋겠어요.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 죽은 자 앞에서요, 기뻐할 분은 그렇게 별로 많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도 사랑하는 부모님이, 사랑하는 남편, 아내가 세상을 떠났을 때 얼마나 슬픕니까? 신앙이 있다 없다 그걸 떠나서 가장 가슴 아픈 부분은 나와 함께 있다가 홀가분을 가버렸을 때 저희들이 잘못해 준 것, 이게 생각나가지고 좀 더 해줬을 걸, 이렇게 해줬을 걸, 이런 아쉬움 때문에 눈물이 됩니다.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이 메시지 가운데는 슬픔과 눈물 대신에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을 줬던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는 눈물이 없습니다. 거기는 기쁨과 즐거움만 넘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활이라는 이 소식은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다 도전이 되는 부분이에요. 믿지 않는 자는 부활을 통해서 내 안에 예수를 영접하고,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더 잘 믿어서 내 이웃들에게 부활을 가르치며 부활을 나누며 간증할 수 있는 부분. 봐봐요. 조그만 병 때문에 벌벌 떠는데 죽어도 산다는 이 말씀 참 듣기만 해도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제가 이 말씀을 딱 준비한 가운데에 정말 너는 부활을 믿느냐? 그래서 어제 밤늦게까지 원고를 보다가 내 책상 앞에가 둘째 아들의 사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설교 다 마무리하고 성호야, 부활의 날에 만나자. 부활의 날에 만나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너희가 이것을 믿느냐? 너희가 부활의 신앙으로 살고 있느냐? 딱 한 가지, 부활 신앙은 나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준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언제 어느 시 어떤 삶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내가 예수 안에 거함으로, 내가 예수 안에 거함으로 부활의 축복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꼭 마음에 새기면서 부활은 영원한 승리입니다.
부활은 영원한 기쁨입니다. 그러므로 이 신앙으로 나를 관리하고, 이 신앙으로 가족을 관리하고, 이 신앙으로 세일 가족들이 함께 마음 아파요. 내 이웃들에게 죽어도 다시 산다는 부활의 메시지를 증거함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 값진 열매가 임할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 33살에 이 땅의 삶을 마감했습니다. 예수님 나이에 비하면은 저의 나이는 너무너무 많이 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왜 저희들을 지금까지 남겨뒀는가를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부활신앙을 가지고 부활을 증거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 언제 어느 시 하나님 나를 부를지 모르지만은 이 사명 잘 감당하다가 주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모든 걸 다 우리들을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다 쏟아붓고 갔습니다. 부활 아침에 그 은혜 감사해서 예물을 드릴 때에 내 마음의 중심에서 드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한 시간도 아직도 하나님 은혜, 주님 은혜, 나 대신 십자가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모르는 내 이웃들에게, 우리 가족들에게 강력하게 이 복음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